살을 갖다가 부항차를 흡입을 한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쌓아 붙여, 쌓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지방하고 근육이 이렇게 수축 막아주면서 얘가 약간 쪼아드는 겁니다.
음.
tightening에 최고 좋은 게 인모드.
음.
에어젯은 이런 식으로, 예?
음.
근육을 전체를 여기서 이렇게 끌어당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예?
음.
그래서 리프팅에 최고 좋은 게 에어젯. 그래서 인모드 에어젯을 같이 하는 거예요.
음. 음.
두 번만. 어, 부항 자국 약간 남는 거 아시죠? 흡입을 하기 때문에 부항 자국이 보통 어, 조금 남기도 하고 오래 가면 한 삼, 사 일 약간 그렇게 갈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 어,
네? 인모드는 바로 이 턱선에 살이 많을 때가 제일 효과가 좋은 거예요. 턱선, 이중턱, 턱선, 여기에가 살이 많을 때 제일 효과가 좋은 겁니다.
음.
그래서 왜냐하면 인모드 자체가 근육을 수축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지방을 약간 녹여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근육 수축하고 지방을 녹여주니까 약간 달라붙는 이런 tightening에 가장 좋은 게 바로 인모드인 거예요.
음. 음. 음.
반면에 이제 에어젯은 여기에서 하는 거잖아요. 에어젯은 여기에서 사혈같이 이렇게 머리에 자극을 해서 전체 근육을 싸고 있는 이 근을, 근육을 이렇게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.
어, 음.
상대적으로 이 목, 목이 안 좋으면 이게 잘 처져요. 그러니까 목하고 여기하고 힘의 균형 때문에 이게 잘 내려오거든요.
음.
그래서 거북목인 사람이 이게 잘 생깁니다.
음.
그래서 여기를 해주면은 목이 풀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이게 올라오는 이런 역할을 해줘요.
음.
그러니까 어, 에어젯은 하고 나서 곧바로 이렇게 약간 올라가는 게 보여요.
음.
약간 보이고, 어, 인모드는 한 이 주, 삼 주 지나면서 좀 더 효과가 나오는 거고, 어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음. 음.